안녕하세요. 경제종합누수설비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 헤드랜턴을 하나 샀어요. 그 헤드랜턴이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0,000원 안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은 뜯어놔 가지고, 자, 뭐 특별한 게 있나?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헤드랜턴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은 헤드랜턴은 저는 일할 때 가끔씩 쓰거든요. 일할 때 가끔씩 쓰는데, 이게 그 산악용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쓰시고, 저처럼 뭐 누수설비하는 사람들은 이런 헤드랜턴을 하나씩 구비를 하고 있어요. 저도 이거 뭐 국산 것도 하나 가지고 있고, 이번에 알리 것도 한번 사봤어요. 어떤지. 자, 이게 헤드랜턴이에요. 뭐 이건 뭐 줌인하고 뭐 다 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은 줌인이 되는 건가요? 줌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위아래로 올리는 건 없냐? 이렇게 하면 위아래로 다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예요. 저는 충전식 배터리를 안 써요. 왜 그러냐면은 언제 어디서 일을 할지 몰라서 항상 이 AA 건전지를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자, 얘네들은 지금 배터리도 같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배터리에 방전되지 말라고 이렇게 종이로 막아놨는데, 이거를 제가 뜯어서 해볼게요. 이게 국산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은 평이 워낙 좋으니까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자, 이게 방수캡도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해요. 얘네 참 잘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방수되게끔. 자, 배터리는 이렇게 돼 있고 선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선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머리에 이렇게 했는데, 오우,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근데 아주 좋아요. 착용감도 좋고, 이 밴드가 그냥 뭐 막 저질 그런 밴드는 아니에요. 확실한 거는. 자, 랜턴을 이렇게 키면은 굉장히 밝죠. 한 번 더 누르면은 불이 좀 줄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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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죠. 그리고 또 한 번 누르니까 꺼졌어요. 자, 이거 제가 불을 끄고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을 꺼도 그렇게 뭐 그닥 어둡진 않네요. 자, 와, 엄청 밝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야, 이거 뭐 국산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불 하나 줄여보고, 불 하나 줄여도 밝아요. 많이 밝아요. 그리고 깜빡이는 건 똑같고. 자, 이렇게 컸어요. 자, 이제 줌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쭉 당겨봐요. 오, 이렇게 좁아졌어요. 그리고 키면은 이렇게 당겼다 늘렸다 당겼다 늘렸다 당겼다 늘렸다. 엄청 넓어요. 저희 집이 조금 해가지고 요만하게 보이는데 멀리서 쏘게 되면 엄청 밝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튼 이러고 배터리는 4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지속력은 얼마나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특별한 내용이 없네. 사용 설명서도 없고. 그리고는 뭐 국산 거 배터리를 쓰게 되면은 좀 더 오래 가겠죠. 예. 배터리는 AA 1.5V짜리 쓰는 거고요. 4개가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뭐 내구력은 뭐 써봐야 알겠지만은 생각보다 무게가 있고 탄탄해요. 이게 되게 탄탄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아무튼 뭐 이런 거 뭐 싼마이로 갖다가 써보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비상용으로 갖다가 하나씩 더 두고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뭐 비상용이 필요하면은 알리에서 하나씩 구입하셔가지고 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